오늘의 집 여기가 그냥 벽이 아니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벽처럼 보이지만 문고리가 있거든요. 방이 전부 다 히든 도어로 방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동 열두 개 층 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전 세대가 아주 널찍한 쓰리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략하게 입지 조건 말씀드리면 가까운 역으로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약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이동을 하시면 한 십 분 안쪽으로 숭의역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인천의 대형 병원 중 한 곳인 인하대 병원도 굉장히 가까우면서 주변으로 먹자 상권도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족끼리 외식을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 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편하게 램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하시기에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은 길이가 굉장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전실에 걸맞게 신발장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가운데 전신 거울이 있으니까 외출을 하실 때 용모 점검하시기에도 상당히 수월할 것 같아요. 자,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긴 복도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에서 거실이 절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구조이고요. 중간에 욕실이 있어요. 자, 욕실은 시설이 굉장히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고급스럽게 세면대는 언더카운터 세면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울도 굉장히 와이드한 큼직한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변기 있고요. 안쪽에 샤워부스가 있는데 샤워부스 내부에는 뭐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있으니까 편하게 샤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나긴 복도를 지나서 쭉 들어오면 주방이 나옵니다. 여기 주방이 제 개인적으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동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싱크대는 대형 아일랜드 싱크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기역자 구조이고요. 자, 파세코 제품의 하이브리드 인덕션, 두 구는 인덕션, 한 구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아일랜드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뭐 싱크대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식탁 겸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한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매립형 멀티탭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볼도 굉장히 커요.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일단 화구가 거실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요리하시면서 티비를 시청하셔도 되고요. 가족분들이랑 소통을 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정도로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주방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별도의 다용도실이 있어요. 전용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에도 추가로 냉장고를 놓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 바깥에 한 대, 여기에다가도 한 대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층고도 굉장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전용 세탁실로 활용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까지 살펴봤고 이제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도 면적이 너무 좋아요. 자, 일단 바닥 같은 경우는 뭐 집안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소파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 인용 소파를 비치하시면 면적은 남습니다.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깔끔하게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 조명을 살펴보면 멋진 라인 조명이 거실에서부터 주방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티비월 위쪽으로는 직부등까지 다채롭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여름 그리고 쾌적한 실내 유지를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옵션도 좋고 면적도 굉장히 좋은 거실이었고요. 이게 오늘의 집 여기가 그냥 벽이 아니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벽처럼 보이지만 문고리가 있거든요. 방이 전부 다 히든 도어로 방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옆에 있는 여기가 안방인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면적은 자루형으로 되어 있어서 침실과 드레스룸 공간 분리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었지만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여기에도 간단하게 일단 수전이 있으니까 물 사용하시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콘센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확실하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큼직한 창문 맞은편 쪽으로 욕실이 있는데 이 욕실 앞 공간 여기도 면적이 제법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선반 놓고 드레스룸 겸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화장대 같은 거 놓고 파우더룸처럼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이 얼마나 완벽한 집이냐면 메인 욕실에 샤워 부스가 있었다면 서브 욕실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목욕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바닥 자체는 무게감이 있어서 관리하기 수월할 것 같으면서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뭐 욕조도 있지만 반다리 세면대도 있고 선반, 변기, 그리고 아까 메인 욕실이 와이드했다면 여기는 굉장히 길쭉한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수납장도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볼거리가 굉장히 다양한 안방까지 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방을 살펴볼 텐데 여기는 뭐 다시 봐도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저도 처음에 딱 봤을 때 문고리 못 보면 그냥 일반 벽인 줄 알았거든요. 자, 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근데 이 타입이 재미가 있는 게 가변형 구조거든요. 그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방을 큼직하게 하나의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가운데 뭐 벽 같은 걸 설치하셔서 두 개의 방으로 분리를 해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창문에서 방 문까지 이 길이가 삼 미터가 넘어서 분리를 해서 활용을 해도 전혀 좁은 방이 아니에요. 여기가 어차피 문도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고 공기순환기도 있으면서 조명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은 완전 큰 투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분리해서 각자의 공간으로 독립적인 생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분리생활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창문도 있고요. 문이 여기 있으니까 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